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inecraft에서 플랫폼 게임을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구글에 들어가서 에이터노스를 검색해요. 자, 계정에 로그인합니다. 여기서 서버를 클릭할게요. 서버를 열어볼까요? 자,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만들 수가 없네요. 그래서 서버를 새로 만들어야 해요. 여기서 애드블록을 꺼야 해요. 자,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소프트웨어로 들어가야 해요. 여기서 Paper Bucket을 선택해요. 우리가 필요한 버전은 1.21이에요. 설치합니다. 이제 플러그인으로 갈게요. 여기서 게이셀가 필요해요. 게이셀 MC예요. 다운로드 합니다. 보시다시피 1.21과 1.8 버전이 있어요. 둘 다 받을게요. 괜찮겠죠? 스킨 매니저도 필요해요. 이제 서버를 시작합니다. 기다려 볼게요. 서버 시작 후 멈춰주세요. 여기 이 포트가 필요해요. 복사해서 파일로 갑니다. 플러그인으로 들어가야 해요. 게이셀의 config 파일이에요. 여기에 포트를 넣어주세요. 저장합니다. 이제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어요. 포트 입력 잊지 마세요. 이게 다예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